간다. 아 아니 뭐해?
원 스트라이크.
야, 야, 타이밍은 네가 정해놓고 네가 안 하냐?
이게 우리의 저기 이게 우리야.
셋, 다 하잖아 네가.
시작.
원래 이래.
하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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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어! 우리야 이게. 아 뽀록빨이었어 내. 말했잖아. 아니 저러다 한번 터져.
시작.
둘이 정말 잘 어울린다. 하나, 둘, 셋.
자, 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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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수.
이게 뭐야, 씨! 못한 거야?
투아웃. 자, 여기 저 꽃갈. 포수 꽃갈을 항상 포수가 놔두고 그 다음에 타자는 들어오고.
근데 나, 나 쟤랑 문제 못하겠잖아. 아, 얘 맞을라나 모르겠어.
이야.
자, 대한 투투볼 협회.
어?
대한 투투볼 협회 쳐.
셋 나와.
예.
니도 잘해. 아니, 어, 하나, 둘, 셋, 아니.
시작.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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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야지.
쟤만 뛰어야 돼. 파울 같은 거 없어?
아예 파울하니까 아주
귀엽네.
아, 존나 귀엽다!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우리라고.
이게 뭐야 이게?
빨간 선하고 지금 뒤에서 수비 있다가 치고 난 다음에
이게 뭐야? 칠걸? 가자고 끝나.
가.
야, 난 니결 좀 무섭다.
그리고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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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원래 세븐 아웃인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두 번 치고 교대할게.
땅친 거 위에 위에가 살짝 떼이네.
지금 여기가 3번이거든. 1, 2, 3, 4, 5번 치고 정현아. 1, 2, 3, 4, 5번 치고 공수 교대 다 알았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
그냥 타격제로 간다. 타격제.
돌려라, 돌려라, 그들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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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더 더 더 더.
오, 네. 뭐야?
2대 0.
하나.
야.
뭐야?
다음 4번. 야, 내가 점수 나면 박수 쳐야지, 박수.
와.
지금 얼마가 달려있다고?
3만 원이요.
아니지, 간식비에다가 상품에다가.
12만 원. 17만 원. 아, 30만 원. 아 내가 마지막에 37만 원.
자, 돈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기면 기분 좋잖아.
어? 그러니까 어, 야 뛰어! 오 이건 뭐?
에이, 끝까지 뛰어야지.
아.
자, 1번. 다시 1번.
다시 1번.
빨리 나와, 1번.
아니, 귀여운 놈들!
1, 2, 3, 4, 5. 다시 1번 들어오겠습니다.
준영아, 제대로 합시다.
그 나중에 또 이제 5번 끝나면 공수 교대.
존나 세게 던져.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나 잘했다.
저, 저, 저.
야! 너무 쉽고.
점수 내면 박수.
와.
막말로.
아 동호가 넘어졌어 게임을 잡다가.
어? 좋았어.
아, 너무 저기가
2번 나와, 2번.
동호 잡다가 넘어졌어.
2번, 2번.
형 하나만 알려주면 저기 불러.
아까 처음에 안 했나?
네, 설탕 드실래요? 왜 쟤네 안 해?
탈락. 3초 안 나오면 탈락 얘기했어, 이제. 자.
하나,
안 할 거야. 시작.
선생님, 1번 나오라고 하셨는데요.
나와서 튀겨야 돼. 자, 시작.
1번 나오라고.
돌려라 아가들아.
야, 잘 쳤다.
오!
오, 2번 못 야, 2번, 2번.
어,
야 가자 이게. 오, 2번 못 참지.
아, 2번은 못 쳤, 오야.
와.
아 네이사.
야랑너.
내 돈은.
이게나 아.
야.
자, 뭐지? 그러면 4대 0에서 8대 0.
네, 굴러서 나가는 것도 포함이에요.
어?
저거 선이요, 굴러서 나가는 거.
아니, 아니지.
무조건 떠서 나가야 돼.
홈런은 떠서 나가야 됩니다.
기다려봐, 공 아직 안 왔어.
아 그럼 우리 홈런 아니네.
아니지, 아니지. 떠, 떠서 가야지.
야, 홈런하면 만원 추가야.
아.
아, 나 진짜.
아.
눈매생 때
근데 그렇다면
치지 마라!
아.
야, 왜? 야, 야, 씨.
아웃!
예?
배트 놓치면 아웃이야.
아, 어이구야.
우와.
아 김동원 아.
미끄러졌어. 아, 진짜 뭐해?
위험한 플레이. 배트 놓치거나 배트로 사람 맞추면 바로 아웃.
끝 아니야?
배트 놓치면 돼!
아니 3번 3번.
3번. 3번.
아, 아직 아웃 덜 됐나?
3번.
한 번 더 아웃.
아직 안 됐구나.
하나, 둘.
빨리 해.
3번 3번. 아직 3번
아, 야, 나
아니 저게
4번 5번
아직, 아직 안
자는
남았습니다.
됐구나.
부분이
아, 이거 뭐하냐.
얘들아 이기자.
좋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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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못 잡아, 아.
4번.
끝났잖아요.
4번.
7아웃.
4번.
아 빨리 나와.
4, 4번 4번 야 4번.
4번 너잖아 임마.
정현아 1, 2, 3, 4, 5번 치고 1, 2, 3, 4, 5번 치고 끝난 거야.
얘네들 왜 안 가냐?
어, 두 번.
아.
아까 타격제.
저희요?
그러니까 얘네 얘네 치고 끝이야.
아까 안 나와서 아웃 당했고 지금 4번입니다.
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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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아, 아웃이 아니라 그냥 타,
4번.
어.
스트라이크 원아웃.
하나, 둘,
그거 우리 너무 실수로 컸는데.
어, 저리로 간다.
쳐.
왜?
아니, 뭐해?
뭐해? 왜? 뭐해?
스트라이크.
왜 계속 돌려?
야 박자 안 맞았어.
시작.
왜 계속 돌려?
다 돌리기만. 가랭이야.
둘.
야, 이 차이가 난다.
오빠.
빨리 못 잡아, 그래.
빨리 빨리. 아니
자, 5번.
아니 안 뛰어.
빨리 안 뛰냐?
5번, 5번.
오버합니다.
어?
아, 1번입니다.
5번.
얘들이 5번이야.
그거 다 한 거야.
네.
이번에 안 한 사람.
없습니다.
5번에 한 번밖에 안 하던데, 저희가.
근데 아까 한 번밖에 안 했잖아. 한 번 더 해, 빨리 그럼.
그래
이거 한 번 더 해.
나 5번 한 번밖에 안 했잖아.
한 번 더 해야지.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돼.
한 번 더 해 가서.
오!
그냥 해.
원래 아까 안
좀 해.
빨리 해.
해가지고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여기 4번.
아씨, 니들 3만원 걸린 거 모르나?
간식 골라 간식.
니들 좆됐다.
시작. 야, 지금 간식이 달려있다는데.
아, 쌤, 마음에 아프네. 얘들아 열심히 해라.
종이야 왜 이상하게 돌려 전대 두 손 두 손.
셋. 좋아. 뛰어, 뛰어, 뛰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전전 뛰는 거야 이거.
야, 야, 들어와, 들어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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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맞아. 10점.
공수 교대 10대 0.
어우, 씨, 어우, 좋네,
너랑 나랑.
점수를 많이 낸 건 아니야.